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laughs> 네.
아니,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네.
잠시만. 아니, 지금 니엘 씨 지금 등장할 때가 아닌데 왜 갑자기 나오셨어요?
아, 제가 아까 이제 팬분들이 춤추고 그러신 거 보니까 갑자기 흥이 나가지고요.
네네네. 네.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환타 아이돌 팬미팅에 오신 분들 보니까 어떠, 어떻습니까?
네네네. 어, 일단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굉장히 재미난 어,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아름다우시고 멋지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진짜 이쁘고 아름다우신 분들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오셨으니까요. 오늘 팬미팅 진행 어떻게 될지 간단하게 소개를 살짝 해주시겠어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어, 세 가지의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러분들은 그냥 신나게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지금은 어, 먼저 어, 타이틀곡 환타타임 뮤직비디오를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보여주세요. 네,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환타 아이돌 어, 이광수 씨, 정은지 씨, 니엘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한 분씩 정식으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이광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환타아이돌에서 상큼한 파인애플을 맡은 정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도를 맡고 있는 니엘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니엘 씨는 어떠신 것 같아요?
어, 저도 이렇게 어, 멤버들과 같이 온 게 아니라 혼자 온 거라서 더 좋고요. 어, 이렇게 어, 많은 <laughs> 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아, 어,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 앉으시. 우리 세 분 우리 어떻게 여름휴가 갔다 오셨나요?
저는 하와이 다녀왔습니다.
오, 아, 잠시만, 누구랑요?
와!
이제 멤버들이랑 네네네 하와이를
멤버들이랑.
에이.
다녀왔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어, 하와이 뭐가 좋지요? 뭐, 구체적으로.
물도 좋고요.
예.
음.
뭐 볼거리도 많고
해변가 가봤죠? 어떤, <laughs> 어떤 볼거리?
그냥 바다나 <laughs>
바다 옆에 있는 분들이나,
<laughs> 하와이,
아 심지어 거기 정장이 여성분은 비키니고 남성분은 상의를 탈의한 게 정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어,
네네.
어, 그래서 니엘 씨는 상의 탈의를 하셨나요?
아주 가끔 했습니다.
아직 가끔. <laughs> 니엘 씨는 주로 휴식을 취할 때,
어, 저는 주로 영화를 보거나 그냥 혼자 여행 다니는 걸 좀 좋아합니다.
어, 여행 다니는 걸요, 혼자서.
네, 네.
최근에 갔다 온 여행, 하와이 말고 어디 있어요?
후곡 하와이.
어, 최근에, 아, 최근은 아니고요.
네.
작년에 이제 좀 길게 휴가가 주어져서 영국을 갔다 왔었어요.
와!
어, 며칠?
네.
야.
팔 일 정도?
어, 정말 재밌었겠네요.
와. 후곡하고
네, 되게
네, 좋습니다.
들어가.
어, 우리 세 분이 어, 오늘 팬미팅을 위해서 뭐 별도로 또 준비한 게 또 있다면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아트 팬들을 위해서.
음, 니엘군. <laughs>
광수 형이 굉장히 많은 걸 준비했을 것
네.
아, 아.
같은데요.
네.
어, 뭐, 왜 그래? 왜 그래?
아, 알겠습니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뭐 많은 게 준비 잘 안 돼요, 네.
네.
저 니엘군도 노래 하나 하세요.
네.
아, 진짜 노래요? <laughs> 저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엔젤. 엔젤. 누가 봐도 사랑스러운, 누가 봐도 너무나 예쁜, 하나하나 너무 완벽한 There's an angel in my heart.
네. 아.
와.
어, 어, 이거 괜찮네요. 익명이네요. 이, 이름을 쓰셔야지. 니엘아, 아프리카 춤 약간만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예요? 아프리카 춤?
아프, 아프리카 춤이 뭐예요?
이게 아프리카 어린 친구들이 즐겨 추는 춤이 있어요.
네. 아프리카 친구들이?
네.
네네네. 아, 뭐죠?
제가 영상을 잠깐 봤었는데 이게 되게
저 미... 네.
<laughs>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그냥 약간 이런 춤입니다.
아.
<laughs> 아프리카 춤, 어.
<laughs> 네, 아, 그 친구들이 굉장히 잘 추더라고요, 이
어.
네, 어떤 춤인지 알 것 같아요.
춤을. 아,
어.
예.
아시죠?
어, 알 것 같아요.
<laughs>
어느,
어, 좋네요. 아프리카 춤. 일단 보셨죠? 네, 알겠습니다. 하나 제가.
예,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질문을 해주셨네요.
네.
니엘 오빠는 짜장면이 좋아요? 짬뽕이 좋아요?
어.
아. 와, 이거는 진짜 어렵다.
어. 네, 저는 짬짜면 시켜 먹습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짬짜면, 짬짜면.